구독, 알람 설정, 컴배는 팬티브.
아무튼. 아, 내 앞에 보인다. 이거 안 쏠게. 세상 존버할게, 그냥 여기서.
어디 쪽?
아, 내 앞에 컨테이너.
어, 컨테이너로 하나 뛰었어.
봐봐. 여기. 한 번. 두 명. 여기 올라왔다.
캠프가 타주고 있는 거지.
응.
네.
나이스.
아, 나 씨발.
있어가지고 단차도 엔간 있어갖고 괜찮긴 하거든?
그래, 그래, 버텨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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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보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단차 엔간 있어 저기. 뚫면 개이득이야. 다리도 이득, 다리도 뚫을 수 있고.
난 잘 모르겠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뚫어, 뚫어, 뚫어. 뭐, 없나?
그치.
이게 없다고?
없을만해요. 왜냐면 애들 다 다리, 그 밀배 애들은 굳이 여기로 오진 않지.
어, 그러네. 없다.
아, 사실 대탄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긴 했어.
여기 4배 남아요.
여기 이쪽이 세핑.
야, 야, 여기 털렸는데?
에? 그래? 나 구상이랑
안 털렸어?
나 안 털렸는데?
어.
여기 안 털렸어요.
아이세원데?
야, 근데 이 말이 안 되는 게 왜 레드도트가 변기 위에 있지? 원래 이렇게.
경기 위에 있어. 경기 위에 리젠 돼 그거.
<laughs> 개웃기네.
나 존나 어이없었거든? 근데
A few moments later.
아니, 일본보다 해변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느낌상.
아니야, 이 해변 절대 살아남을 수가 없어.
응,
가만히
다음에 또 해변일
어.
있으면 근데 해변에 사람 있을 거야 무조건.
것 같아. 해변 먹는 다음에, 다음에
해변은 아닌 것 같아.
해변 오바야. 해변은
어떻게
어.
진짜 오바야.
해변 밖 볼게 지금.
나오지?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차 끌고 나와봐.
왜 안 와?
차 끌고 나와봐. 해변 볼게. 해변 좀 확인할게. 지금 여기 쏠 겨를 없어 지금.
예전에 감자씨랑 해봤는데 그 해변에서 그냥 개 존나 처맞고 뒤졌잖아. 그 해변이 좋은 해변이 아니야.
야, 태워가야 될 거 아니야.
그 따개비 해변이 아니야.
어.
여기 해변은 좋아 지금. 내 자리 해변은 좋아. 여기는 지금 여기 단차 있어.
그래, 저기 나쁘지 않아.
여기는 단차 있어.
나 잘 모르겠는데 이거 전혀 안 좋은 것 같은데?
여기 단차 있잖아. 저기 지금 170방향? 저기 능선에 사람만 없으면 괜찮거든?
근데 이거 뒤에서 애들 올 텐데.
지금 사람 없어.
여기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야 뒤에
어, 뒤에서 애들.
이거 너무 미친 짓이야.
헤엄치는 새끼 헤엄치는 새끼 헤엄치는 새끼.
몇 번이야?
바로 앞에.
15방향.
근데 이거 뒤에서 오는데, 이거. 사고인데, 이거.
이거 답이 없는데 이거 사고인데 진짜.
돌 하나씩 잡아 그냥. 돌 잡아. 돌 하나씩 잡고 그냥 수비해봐. 총 맞으면 연막 하나 펴놓고 가만히 있어.
야, 어디서 쏘는데?
돌 뒤에 숨어. 돌 뒤나 연막 있어.
야, 여기 오바인데. 여기 위치 오바야.
이거 바로 옮기고 바로 이동해야 돼. 이거 잠기면 이동해야 돼.
얘 올라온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킬.
이거 돌 하나씩 잡고 있다가 이거 자기장 바뀌자마자 이동하면 되거든. 여기 잡을 건지 여기 잡을 건지 셋 중에 하나를 잡고서 게임을 끝낼 수 있는 거야. 셋 중에 하나를 잡아야 돼.
여기 가까운 데 가자.
그럴 거면 약간 미리 잡아놓는 게 낫지 않았을까?
미리 뚫면 계속 사람 오니까 우리만 손해.
나 샷 들어오는데?
힐템만 뚫어주는 펜시 샷 들어온다고?
어.
계속 샷 들어와. 승민이도 쳐맞았어.
연막 뿌려놨어. 어? 연막 뿌리고 거기
여기 해변 잡는 거 오바야?
근데 3번 방향에서 들어오는데?
3번 방향에서 들어온다고?
어. 그니까 지금 우리 뒤쪽, 너가 보고 있는 뒤쪽에서 들어와.
3번 방향?
남은 거 같은데? 어디지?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그럼 이거 보고.
자기장 잠긴다. 바로 가자. 저쪽으로 갈게.
1초 모여, 1초 모여.
됐어.
나 사원비 박는다.
4번 뚫어야 돼. 4번 뚫어야 돼.
가자, 가자. 박는다, 박는다. 그냥 박는다.
가, 가.
그냥 뚫어박아.
그냥 쳐맞고 한 명 누워도 그냥 박는다.
어.
아, 무조건 뚫어야 돼.
4번 뚫어야 돼, 그냥.
어,
와, 씨발, 내 수류탄에 누나가 눕네?
어.
집 문 열어, 집 문 열어, 집 문 열어. 집 문 열어. 연막 뿌리고, 연막 뿌리고 집 문 열어.
내 DBS 완벽한 플레이였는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내 완벽한 DBS 플레이였는데 수류탄을 내 면상에 깠어.
아니야, 내가 뿌리고 누나가 걸러 갔어, 차가. 나 들어갔어, 들어가서 살려.
차 살려야겠다, 얘네 거.
좋았다, 근데. 잘 뚫었는데?
나 상대 차에다가 수류탄 뿌렸어.
어, 잘 뚫어.
<laughs>
근데 차 옆으로 김희수로 뛰어가더라고.
근데 내가 싸우다가 아, 근데 나 잡아야 되니까. 나 DBS니까 근접밖에 못 하잖아. <laughs> 어쩔 수 없어.
잘했어, 잘했어.
집에서밖에 없어, 총?
어, 나 총이 DBS랑 미니. <laughs>
아니, 씨발, 총을 그렇게 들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힐템 가져.
거기 그 사이가탄 없냐? 그거?
없어, 사이가탄 없어.
12게이지.
가져오고.
PH. 나 14에 2인데?
힐템 배달한다, 힐템 배달한다, 내가.
그래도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차 온다.
나 힐템 배달할게. 이거 구상 필요한 사람.
부상은 필요 없어.
도핑만 있으면 돼.
구상 필요 없어, 다들?
나 진통제 하나밖에 없어.
도핑, 도핑, 도핑.
아, 여기도 진통제.
되냐?
아니, 하지 마, 그런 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펜시 조심해. 연막 뿌려놓고 가야지.
오른쪽 각이 바로 나오는데, 이거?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펜시 연막도 가져와. 가져올 수 있으면.
그런 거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어, 연막 가져왔어.
대신 너 기절하면 내가 죽일 거야.
안 살려도 돼, 안 살려도 돼, 막. 봐봐.
연막.
야, 지금 연막 뿌려놨어. 먹을 수 있어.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쟤네 붙어준다. 개뿔이지, 이러면. 우리 쪽 온다, 우리 쪽 온다, 우리 쪽 온다, 이거.
우리 말고 다른 데 할 수 있어 충분히.
왼쪽으로 돈다. 나무 쪽. 우리 앞에 바로 나무.
하나 기절. 둘 기절.
나이스.
다 컷.
오른쪽 오른쪽 컷, 오른쪽 컷. 나이스.
25방향 돌은?
아직 돌 안 잘렸지?
돌 내가 대가리에 두 대 때렸어. 저 새끼 대가리 이제 없을걸?
야, 7탄 있는 사람, 나 7탄 하나도 없다.
여기 7탄 여기 땅에 떨어져 있고 저기 시체도 있을 거야.
저 새끼 아마 대가리 없을걸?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25방향 돌? 뭘 저렇게 쏴대는 거지? 대가리 없는데 쟤?
나이스. 한 명 컷.
나이스.
한 명 컷 됐고.
하나 1번, 1번 두 개?
나이스. 이 새끼 저 새끼 피일이야 또. 오케이, 연막 뿌려놨고.
돌?
이거 3명 출발해봐. 내가 봐줄게, 뒤에서.
어디로 출발하라는 거야?
왼쪽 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애답이었네 이 새끼. 잠시 애답 먹을게나.
고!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오케이.
출발해요, 출발해요. 어디 출발해.
차 바퀴 하나 나갔는데?
나도 이솔 쪽으로 움직일게. 이솔 쪽이 가장 현명하거든 지금 선택.
오케이.
야, 이거 왼쪽 1평집에 차 박혀 있거든?
알아, 알아. 봐줄게, 봐줄게, 거기도.
내가 차 타고 그냥 박을까?
아, 씨발놈이.
한 명. 김희소 쏜.
어, 나이스. 아, 맞아, 나 때리네.
김희소 쏜 거 씨발 족같은 죽여버렸어. 김희소 때린 거 눕혔으니까 중간으로 간다. 중간 진입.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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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가운데 나무로 뛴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저 1평?
두 명 뛴다, 두 명. 저 지금 중앙 연막.
아, 확인, 확인.
펜시집. 아, 승민 조심해. 승민집. 나이스. 이솔 조심해.
나 남은 총알.
이솔 천천히 있어.
남은 총알 30발, 30발. 28발 끝.
어디? 7탄?
와, 씨발!
아, 총 버려, 총 버려.
실탄 나한테 와, 나한테, 나한테 와, 나한테.
그냥 싸워, 그냥 싸워, 그냥 싸워. 7탄 아니야, 그냥 싸워.
나 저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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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40, 여기 68.
어, 씨발.
김희소 조심. 괜찮아?
나 존나 싸대. 짜증나. 나만 덮쳐, 쟤네.
연막 뿌린 쪽 앞에 하나.
야, 나만 조져. 나만 괴롭혀.
던질 거 있으면 다 던져봐요. 던질 거 있으면 다 던져봐. 아이고, 아.
와, 이거 헬기다. 살릴 수 있나? 살릴 수 있나, 이거?
나 연막 없는데.
괜찮아, 저기 연막에 시야 안 보임.
연막 있으면 하나 버려봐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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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유.
뿌려줄게 거기. 나 라스트.
아, 오른쪽 보이지? 천천히 기어오는 거.
아.
290.
김수 연막 아, 그 성광 뭐야?
일단 살렸다.
나야, 다 나야. 던질 수 있는 거 다 던져.
살짝 왼쪽으로 돌자, 이거. 걔 잘 쏜다, 오른쪽에. 잘 쏜다.
그냥 깎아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거기 자리 너무 안 좋아요. 던질 게 없는 게 문제네.
다리가 우리가 더 안 좋아. 4대 4대 3이야.
하나만 먼저 눕히면 되는데.
위치 좀. 아, 확인, 확인.
아, 우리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나 걸렸다. 왼쪽으로 나한테 하나 돈다.
김수 왼쪽 하나 봤지?
하나 딸피. 기절.
나이스!
좋아.
왼쪽 못 봤어, 나. 이 새끼 쏘느라.
기절.
라스트 내가 아니야?
내 앞에 라스트. 야, 내 앞에 라스트.
너 앞에 라스트, 오케이?
내 앞에 라스트.
갈게.
차에 하나. 핑크색. 차에 하나 있어, 차에.
오케이.
좀만 천천히 하자, 좀만 천천히 하자. 급하게 하지 말자, 급하게 하지 말자.
아니야, 셋이 그냥 들어가서 푸시하면 돼. 얘 딸피야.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와, 지렸다.
피 진짜 잘 빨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나 방금 나 피 잘 빨았다.
와, 씨. 내가 왜 푸시하라 했냐면, 나 뒤에 내 맞췄는데 안 죽더라고.
좋았다, 좋았다.
난 애답으로 때렸어. 난 지나가는 거 애답으로만 때려서.
아.
와, 나 방금 이번 판 진짜 잘 될 것 같은데?
근데 뭔가 하면서 합이 맞았다, 이건.
아, 이번 판 잘
맞아. 아, 근데 우리 나쁘지 않아. 오늘 게임한 거 다.
나이스. 승민아 쳐야지. 어, 다 나갔어?
미안하 확인하러 갑니다.
존나 빨리 나갔네? 씨발 킬 0인 거 눈물 나네.
아,
<laughs>
나 3kill 먹었어, 3kill. 400 먹었는데, 400?
오.
합의 그냥 무시하고 갈까요?
앞에 사람.
사람 있어.
왼쪽, 왼쪽 사람.
와, 이거 오른쪽 멈춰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러면?
와.
야, 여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큐비오 헤드 뭐야.
지나가 지나가. 이거 살릴 수 있으면 살려보는데 최대한 못 살려보거나 할 생각.
아니, 못 살려, 못 살려. 이거 검문이야, 검문. 플레이.
오케이, 검문 확인.
우리 여기로 들어가야자, 그냥.
무슨 153레벨이 저렇게 쏘냐?
A few moments later.
대가리가 뚫려 있는 게 아니라 <laughs> 그 오른쪽 정면 아니면 뭐 어디 방향? 195 방향 아니면 125 방향이 뚫려 있어.
다 뚫려 있는데?
뚫려 있다고?
야, 저기, 저기, 우리 왔던 데서 온다.
나
160, 160.
저 연막에다 풀건 쏴주죠. 오른쪽에 온다, 오른쪽.
어디?
저기다 flare gun을 쏴버려,
안 보이는데?
오른쪽, 오른쪽.
그러면.
더 오른쪽?
잠깐, 위에다 쏜다고?
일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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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일자로, 그렇게 일자로.
오른쪽, 오른쪽 바위. 오른쪽 바위. 어, 거기. 나이스, 나이스.
아니 뭐야?
어?
어?
풀건 이상한 데서 떨어졌는데?
반대로 우리 위치를 살라 했는데?
<laughs> 아니, 아니. 근데 근처는 아니라서.
어차피 건너와야 되거든. 저기 지금 쏘는.
아, 저거 잡죠?
아, 잡을 생각 하지 마. 잡을 생각 하지 마. 다른 애들 어차피 잡아줄 거야. 우리 뒤만 보자 일단. 280에서 230 방향을 보고 있어. 우린 취약한 방향만 봐 일단.
풀건, 풀건 개웃기네.
연막탄 졸라 많은데?
연막탄 나도 많아. 나 일부러 6개예요.
야, 연막탄 졸라 많은데 뛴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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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요, 와요, 와요. 나이스!
에?
뭐야, 김희술 뭐야?
나이스!
뭐지? 피가 없나 봐.
경박사 하겠다. 근데 들어가.
혼자인지 둘인지 모르겠지만.
나 쳐다봐, 자꾸 힐끔힐끔. 변태처럼.
천천히, 천천히.
폭, 폭, 폭 던져요.
가까워.
납도.
오면, 오면, 오면.
나 폭 없어, 폭 없어.
아니, 이술씨.
그죠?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나 하나.
어디 있어? 김희수 어디 있는데 상대?
어? 330 자기장 라인 끝에.
아까 본 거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본 거야.
똑같은 거? 어? 둘.
팀인 것 같은데, 다.
2대.
걔네가 끝인 거 같은데? 걔네 라스트 같은데?
어. 3대2인 것 같은데.
죽는다. 뛰어온다. 왼쪽으로, 우진이 쪽으로. 어리버리한다. 대체 어디 있는지 찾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한 턴 더 붙을 수 있다.
나는 어디로 붙어야 할까?
누나가 최고의 마지막 누나가 자기장을 맞으면서 나가지 말고 내가 연막탄 뿌려놓을 거거든? 저쪽으로 나가.
나는 그렇지만 너무 무서운데.
누나 연막탄 몇 개 있어?
나 하나.
누나 내 앞에 하나 뿌려줘. 저기 쪽.
어디?
내가 두 개 뿌렸잖아. 더 왼쪽으로 하나 더.
아, 아, 미안.
프라이팬 뭐야? <laughs>
프라이팬을
어, 씨발?
어?
긴장했는데?
바로 앞에다 뿌렸는데? <laughs> 김희술 왜 이렇게 긴장해, 자꾸?
어, 보인다, 보인다. 저거 쏴줘요.
이제부터 보이는 거 싸워도 돼.
나이스. 수류탄, 수류탄.
와, 씨발. 아.
와, 이거 이게 죽네.
김솔 이거 살릴 수 있거든 내 생각인데 이거?
이거 푸시한다, 푸시한다, 푸시한다.
살려봐.
못 살릴 것 같은데.
살려봐. 일단 살려봐. 연막 아예 없댔지 이제.
어,
빨리 살리고 의료용 키트 빨고 나무 뒤에 싸워야 돼.
꺼지면 나 뒤질 것 같은데. 왔다.
어.
왼쪽.
아, 나 아,
아, 까비.
아이고.
존나 아쉽다.
까비, 까비.
아, 카고팔 빼꼼한테 죽었네.
그래서 잘했다.
되게 잘한다.
잘했다, 잘했다.
과연 몇 나올까, 우리? 티어? 궁금하다.
<laughs>
실버 2?
난 전 시즌도 실버였으니까 브론즈 나오지 않을까.
실버 나오지 않을까?
나 골드 3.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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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골드 2.
나 골드 3.
나는,
골드 2.
나 골드 2.
전 시즌 실버인데 골드 3주네. 개꿀이네.
다 비슷하게 나왔네, 우리.
와, 근데.